안녕하세요. 투자전략상품부의 최정선 과장입니다. 투자전략상품부의 황정화 부장님, 홍동희 차장님과 함께 2020년 SC제일은행의 투자 전략을 세부 자산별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황정화 부장님, 2020년 주식시장 어떻게 바라보시나요?
네, 2020년에도 주요 자산 중 주식을 가장 선호하며 상반기를 중심으로 주식 자산이 우수한 성과를 달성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글로벌 주식 내에서는 유로존과 미국 주식을 선호하며 일본 제외 아시아 주식 내에서는 중국, 인도, 한국 주식을 선호합니다. 유로존의 경우 시장 예상을 상회하는 수준의 경제성장 회복세를 예상합니다. 2019년 강세장에서 유로존 주식이 글로벌과 미국 주식 대비 저조한 성과를 보이면서 유로존 주식의 valuation이 미국 주식보다 저렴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ECB의 우호적인 정책 기조가 지속되고 있고 재정 부양책이 제시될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은 절대적인 관점에서 valuation이 매력적이지는 않지만 제한적인 채권금리 상승과 미 달러 약세로 경제와 기업이익 지표가 모두 안정화될 조짐이 보입니다. 또한 과거 경험에 따르면 미국 주식이 경기 사이클 후반부에 글로벌 주식 대비 우수한 성과를 보이는 경향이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일본 제외 아시아 내에서는 중국, 인도, 한국 주식을 선호합니다. 중국과 한국 주식 모두 미중 무역 분쟁이 악화되지 않는다면 아시아 주식 대비 우수한 성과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기 부양을 위한 정부의 정책 대응이 인도와 중국 주식에 호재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홍동희 차장님, 2020년 채권시장 어떻게 전망하고 계시나요?
2020년에는 지난해에 비해 채권 자산에 대한 기대 수익 눈높이를 낮추실 필요가 있습니다. 채권 가격이 이전에 비해 비싸진 수준에서 2020년을 시작한다는 점을 감안하면 2019년과 유사한 수익률을 기대하기란 매우 어렵습니다. 다만 2020년에도 채권 자산 내 선별적인 투자의 기회는 있습니다. 주요국의 완화적인 통화정책이 지속되는 가운데 저희 예상대로 달러 약세가 진행된다면 미 달러 표시 그리고 현지 통화 표시 채권 모두 EM 채권이 전반적으로 DM 채권보다 우수한 성과를 달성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와 더불어 아시아 USD 채권에 대한 선호 의견도 유지합니다. 낮은 변동성, 우수한 신용도, 견조한 역내 수요 등의 장점이 여전히 유효합니다.
2020년에도 투자자들이 멀티에셋 전략을 활용하여 만족스러운 성과를 거둘 수 있을까요?
2020년 멀티에셋 전략의 좋은 성과를 예상합니다. 불확실성이 변수가 아닌 상수가 된 금융시장 환경에서 multi-asset income 전략은 변동성을 방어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가장 현명한 투자 솔루션입니다. multi-asset income 전략을 활용하면 주식, 하이 일드 채권과 같은 위험자산, 선진시장 국채와 같은 안전자산, 그리고 covered call, CMBS 등 비전통 자산까지 폭넓은 투자 배분을 유지하면서 시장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multi-asset으로 시장에 참여하며 포트폴리오의 균형을 찾기 위해 노력을 지속하는 것이 2020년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황정화 부장님, 2020년 한국 주식시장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지난 2년간 부진했던 한국 증시의 반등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장기적으로 한국 주식시장은 이익 전망치와 동행한 바 있습니다. 2019년 큰 폭의 감익을 경험했던 한국 증시의 기업 이익이 2020년에는 증가세로 돌아설 전망입니다. 현재 컨센서스 전망치와 향후 이익 하향 조정 가능성을 모두 감안했을 때 약 20%의 이익 성장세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러한 이익 성장세는 반도체 업황 반등과 글로벌 교역량 회복에 따른 한국 수출 회복세에 기인한 것입니다. 한편 2020년 한국 증시 상승세가 시장 전반적으로 나타나기보다는 업종별, 기업별로 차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패시브 투자보다는 유망한 업종에 집중하는 액티브 투자가 유효할 것입니다. 또한 스타일 관점에서는 대형주가 중소형주 대비 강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2020년 주요 자산별 투자 전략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2020년에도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가 이어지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